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승원입니다. 네, 잠시만요. 네, 잠시만요. 자, 라면을 일단 뜯어보도록 할게요.
이걸
뜯는데 잘 뜯어야 되겠다. 뜯어야 되겠죠?
선이 없네.
선 있잖아. 아, 이거 그냥 이렇게 선 있어, 여기.
이거
이거 플레이크도 나왔고 안 넣고.
액상 스프를 한번 저희가 다 넣겠습니다.
자,
다 넣을 거예요? 자, 이제 물을 부고.
자, 비비고 왔는데요.
네, 물까지 다 비웠습니다.
자, 이렇게 비볐습니다.
저도 네, 저 것도 보여드릴게요. 여기.
자, 그러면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분명 옆으로 가주세요.
이거는 야, 이거 너만 그러면 너무 많이 차지하잖아.
네, 저도 좀 됐어요. 얘도 이렇게 앉아. 이렇게.
자, 그러면은 자, 이거는 소스를 다 넣었고요.
먹어봐요.
예, 소스를 다 넣은 겁니다. 그리고 물과 우유 같은 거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 넣었어요.
그냥
네. 엄청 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저는요.
한 번, 딱 한 번.
어떻습니까?
네, 맵던데 이거.
아, 냄새. 아, 냄새 보세요. 냄새. 아.
이거 난 세 번 먹어봤다. 컵라면 하나, 그리고 그냥 라면, 이렇게 끓여 먹는 라면 둘, 그리고 이게 셋째.
얼마네?
먹을만한데? 아닌데? 먹을만 하진 않아. 아, 너무 매워. 아, 시작부터 매운 건 뭐죠?
파이어! 아, 파이어 된다.
어!
아, 눈물 나와.
남자는 먹는다.
낸다!
어!
아.
종이 눈물 난다.
물.
아, 안 돼!
위장 파괴다, 진짜 이거.
나 지금 참고 먹고 있잖아.
아, 도전해야 되는데. 아.
있다, 있다.
어디 가냐? 아, 오! 안 돼.
사람이 먹는 겁니까 이게?
아니. 아! 아, 뭐야. 위가 아파. 위가 너무 아파. 아.
저 괜찮습니다. 물 안 먹었죠?
응?
물 안 먹었어요. 거울 보러 간 거예요. 눈물 없는 정도나거나.
진짜 물 안 먹었어요. 쉣.
전화 준다.
아니. 아, 전화하지 말라고. 아, 지금 불닭 먹고 있잖아. 전화하지 마.
죄송합니다.
자, 물이 띵합니다. 그래도 다 클리어해야죠.
아, 꼼짝아.
이게 뜨겁잖아요. 뜨거우니까 매운맛이 더 진하게 느껴져요. 아, 나 이제 남자는 한다. 아, 물. 아,
나 우유 갖고 싶다. 우유 먹지 말고.
어?
우유 보면서 먹는 겁니다.
이상한 소리야.
씨발.
어?
씨발, 씨발,
욕하지 마라. 너만 조용히 욕했어요.
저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부채질. 아, 물 딱 한 모금만. 떨어져!
오늘 밖에 나가서 못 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위장 팔기예요.
아!
오! 아, 우리 바보!
아!
우리 이거 먹기 전에 물 마실걸. 물의 소중함을 알았습니다. 그쵸?
이거 다 먹고 휘파람까지 불어야지 인정입니다. 인정입니다. 아, 국물이야. 자, 이렇게 먹고 있어요.
얼마나 남았어요?
왜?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?
뜨거워서 더워요.
나 콧물. 아, 오지 마, 콧물이야, 콧물.
먹을게. 물 먹지 마라.
거의 다 먹은 가운데 이거 아직 많이 남았어. 아, 노매너. 노매너 가나요?
아, 씨. 아! 야, 뒤에 봐봐. 아. 나 안 했어.
야! 니밖에 할 사람이 없잖아.
아니야, 지금 봤어. 나 안 했어.
아, 빙그럭하지 마.
안 했다고.
니밖에 할 사람이 없어.
안 했다고. 응, 다시 하고 다른 거면.
응.
안 했다고.
니밖에 할 사람이 없다고.
안 했다고. 아, 유튜브 봐봐, 그러면.
야, 왜 이래? 아, 해봐야지, 와. 와, 아, 아, 와, 와, 아. 남자는 참아야지 뭐.
에.
난 남자니까. 괜히 먹었나 이거?
나 침 삼키고 있어. 다 먹게. 저희가 원래 매운 거 잘 먹어요. 그쵸? 근데 이건 못 먹겠어요. 헐!
아, 아.
아, 목이 매워.
목이.
목이. 어디 가냐? 물 마시면 아직 한참 남았어. 보세요. 한참 남았고 거의 다 먹었고. 아, 나 왜야? 마시면 안 된다. 냠냠냠.
아!
아, 그때 찍었던 짜파게티 생각난다. 거의 다 먹었어.
먹었는데 이빨이 아파요. 아, 이게. 아, 더 먹어야 돼.
나도 알아. 아, 이거요? 아,
야. 아, 더 이상 안 되겠어.
물 먹기 반칙.
안 먹었어?
아, 그래? 안 먹었구나. 아씨, 참 이거 어떻게 먹지? 국물까지. 아, 이 국물까지는 꼭 안 먹어도 됩니다. 코 좀 풀고 올게. 아, 물 마실 것 같은데. 아니, 화장실 갔다 왔구나. 아, 거의 다 먹었습니다.
숟가락을 가져오도록 할게요. 아, 숟가락. 왜? 숟가락.
포기할래.
안 되죠?
왜 했죠, 우리?
난 다 먹었는데. 클리어!
우유.
우유 왜 먹어?
다 먹었잖아.
우유 나 안 먹어. 나 이제 물 안 먹을 거야. 제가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. 미치겠다.
끝이에요, 영상? 영상 끝났어? 어?
제가 이렇게 해냈습니다. 물 안 마시고. 야! 안 말았네. 자, 어떨려요? 오늘 조용님의 이거 너 다 어떻게 먹으려고 그러냐?
끝난 거야, 영상? 어? 나 마셔야 되겠다.
아, 이상한 소리야. 이거 솔직히 양심적으로 마시지 말자. 전 물 안 마셔요. 우유도 안 마셔요.
야, 난 솔직히 나 먹는다.
자, 이상 성훈이었습니다. 비록 불마님은 다 못 먹을 것 같지만, 자, 오늘 불마 먹었습니다. 아, 좋아요, 구독, 다 좋아요, 구독, 불마님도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
불마.
자, 이상 성훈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먹지 마라. 먹었네. 아, 종이님은 포기하였습니다. 종이님은 포기하고 말았습니다.
야, 승원이님.
물을 먹었어요, 물을.
야, 여기요. 자, <clears throat> 승원이가 이겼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.
네, 그럼 이상 승원이었습니다. 안녕. 그럼 안녕.